자, 얘들아 안녕. 자, 오늘 수업도 잘 들었었니? 자, 그래서 기존 수업과는 다르게 뒤쪽에 있는 부분 있지? 반이랑 더 플러스 한자. 그쪽에 있는 내용을 보강으로 한번 수업을 진행해 볼 거야. 그래서 페이지 이백사십일 페이지를 피면 될 것 같아. 그래서 한번 살펴볼까? 자, 우선 이 한자를 한번 볼게. 이 한자는 뭐냐면, 자, 여기까지가 사람의 얼굴이고 여기 아래쪽이 이 부분이 수염이야. 그래가지고 수염이 길게 난 사람의 모습을 본떠가지고 길다란 뜻의 길 장자가 됐어. 그래서 이 길 장자에서 이렇게 또 붙었지. 그래서 이 한자는 활의 모습을 나타내서 활 붕자야. 그래가지고 활을 원래 이렇게 있었는데 활을 쏠 때 어떻게 돼? 자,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쏘지지. 그래서 이렇게 조그만하게 있었던 게 길게 늘려졌지. 그래서 이제 접혔던 거 아니면 좁은 부분을 길게 펼쳤다라는 뜻에서 펼칠 장자가 됐어. 그래서 무언가 의견을 주장하다 라는 단어를 만들 때 쓰는 거고, 자, 이 한자 같은 경우에는 깃발의 모습을 나타내가지고 수건이란 뜻이 됐어. 수건, 건자가 돼가지고 수건에서 장막이란 뜻으로 확장이 돼서 장막, 장. 그래서 수건을 길게 늘어뜨린 모습을 나타내도 될 것 같아. 그래서 이 한자는 장막이란 단어를 만들 때 이 한자를 쓰는 거야. 그리고 이 한자는 달의 모습을 본뜬 한자랬지? 달, 월인데, 자, 이 한자 같은 경우에는 글자의 오른쪽에 들어갈 때만 거의 달이란 뜻으로 쓰였고, 왼쪽이나 아래쪽으로 쓰였을 때는 사람의 신체, 뭐 육체 이러한 단어를 만들 때 만들어. 그래서 육달월이라고 하고 사람의 신체 의미로도 쓰인다 라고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 그래서 이 한자는 기존에 사람의 신체가 있는데 길게 부풀어졌다라는 거야. 그래서 불, 창. 어떠한 상처가 났을 때 그 부분이 이제 붉게 혹은 위로 이게 조그맣게 종양같이 생기는 게 있지. 그 모습을 나타낸 한자야. 그래서 무언가 팽창하다라는 단어를 만들 때 사용해. 자, 그 다음 한자. 자, 이거는 한자가 아니지만 이제 이걸 참고자라고 하는데, 이제 나이든 노인이 지팡이를 짚고 있는 모습을 나타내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뜻은 이제 그렇게 돼 있고 음가는 따로 있진 않아. 그래서 여기 세 개가 또 조합이 돼 있지. 그래서 이 한자 같은 경우에는 아래쪽에다가 음, 비수를 꽂혀가지고 늙다란 뜻의 늙을 노자. 이게 마치 이제 지팡이를 들고 있는 할머니의 모습을 나타내는 거야. 뭐 할머니, 할아버지든 노인의 모습을 나타냈다고 해서 늙을 노자가 됐고, 그 다음에 이렇게 들어간 한자는 자, 이렇게 몸을 수그리면서 사람이 무언가를 생각한다는 뜻이야. 음, 그래서 생각할 고자고, 그래서 무언가를 사고하다 라는 단어를 만들 때 쓰는 거고, 자, 이 한자 같은 경우에는 아들 자자. 그래서 아들이 나이 드신 부모님을 업어가지고 효도를 한다. 효도 효자가 됐어. 그리고 여기에다가 치다라는 뜻을 이제 해가지고 회초리, 회초리로 상대를 치면서, 그러니까 이제 어린아이들이겠지? 어린아이들을 치면서 가르친다는 뜻이야. 그래서 회초리로 친다는 뜻으로 해석하면 될 것 같아. 그래서 가르칠 교자가 됐어. 그래서 교육이라는 단어를 만들 때 이 한자를 쓰는 거야. 육자는 기를 육자를 쓰겠지? 자, 그리고 이 한자는 사람의 모습을 나타내는 사람 자자가 됐어. 그래서 이 한자가 들어가게 되면 사람과 관련된 한자가 만들어져. 그래서 우선 이거부터 볼게. 이거는 수업 시간에도 설명한 것 같은데 왼쪽에 들어갈 때랑 오른쪽에 들어갈 때랑 느낌이 달라. 뜻이 다른 거지. 그래서 왼쪽에 들어갈 때는 언덕, 오른쪽으로 들어갔을 때는 마을, 관청, 뭐 이러한 느낌으로 쓰이는 거야. 그래서 여기는 오른쪽으로 들어갔지? 그래서 마을이란 뜻으로 쓰이는 거야. 고을이. 그래서 이거는 좌, 부, 변. 오른쪽에 들어갔다 해서 우, 부, 방. 뭐 이렇게 설명이 되는데, 뭐 좌부변, 우부방이란 말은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되지만 왼쪽에 들어갔으면 언덕, 오른쪽에 들어갔으면 마을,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 그래서 이 한자는 사람들이 마을에 살고 있는 어떠한 도시, 도읍, 도자가 됐어. 도시란 단어를 만들 때 쓰는 거고, 이 한자 같은 경우에는 눈목자가 이제 사람의 눈의 모습을 본뜬 한자거든. 원래는 이렇게 세워서 쓰지만 원자는 이렇게 눕혀서 썼어. 그래서 이 한자가 들어가가지고 사람의 눈이겠지? 사람의 눈으로 타인을 감시하는 거야. 그 감시를 하는 기관인 관청을 뜻하는 거야. 관청, 서자. 그래서 경찰서라는 단어를 만들 때 쓰는 거고, 이 한자 같은 경우는 풀초자거든. 초두머리, 이게 이 부분에 들어간 머리라고 하거든. 그래서 초두머리라고 해서 풀초인데 이 한자가 들어가면 식물, 약초 이런 것과 관련된 한자가 만들어져. 근데 여기서 풀이란 뜻으로 쓰여갖고, 자, 사람이 풀 속에 이렇게 가려져 있는데 이렇게 빼꼼 드러났다는 뜻이야. 그래서 드러나다라는 뜻의 드러날 저자가 됐어. 그래서 저자, 글을 쓴 사람이겠지? 그래서 드러날 저자라는 단어는 이제 이 한자는 저자라는 단어를 만들 때 사용하는 거야. 자, 그 다음 이 한자 같은 경우에는 가죽 위자인데, 자, 이것도 똑같이 가죽이란 뜻인데 이거는 동물 가죽을 벗겨서 갓, 그 어떻게 말해야 되지? 이거를 갓 벗겨낸 가죽. 그러니까 이제 가공을 거치지 않은 가죽을 이 가죽이라고 하는 거고, 이거를 가공을 통해서 무언가 이제 가공된 가죽을 만든 거를 가죽 위라고 설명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에다 또 들어가게 되면 일단은 가죽이라는 단어를 만들 때 쓰겠지? 그래서 사람이, 사람 인자지? 사람이 가죽으로 엄청난 물건을 만들었다, 이렇게 해석해 볼게, 선생님은. 그래서 위대하다, 엄청나다는 뜻에서 위대할 위자가 됐어. 그래서 위인전할 때 위인이라는 단어를 만들 때 쓰는 거고, 이 한자 같은 경우에는 가다란 뜻이야. 그래서 가죽, 가죽에다가 이렇게 가다란 뜻을 붙여가지고 가죽 가지고 무언가를 만들려고 하는데 좀 약간 흐트러졌어. 그래서 잘못된 방향으로 물건이 만들어졌다고 해서 어긋날 위자, 틀어지다는 뜻이야. 그래서 위반이라는 단어를 만들 때 쓰는 거, 속도 위반 알지? 음. 그 위반이라는 단어를 만들 때 쓰는 거고, 자, 열심 열심 해 해가지고 햇살이 넓게 퍼지는 모습이야. 그래서 햇살이 넓게 퍼지는 정도로 이제 커다란 나라, 커다란 나라를 뜻해. 나라 이름 한자를 써가지고 한국이란 단어를 만들 때 이 한자를 쓰는 거야. 우리나라지? 자, 그래가지고 오늘은 여기까지 한번 해볼 건데, 오늘 한자 수업 들었던 거에 의해서 이번 시간 이제 지금 강의 있지? 여기 강의에 있는 한자들까지 잘 익히면 좋을 것 같아. 알겠지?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다음 주에 보는 걸로 할게. 수고했어, 얘들아.